밍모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해볼 게임 바로 산타 시뮬레이터인데요. 오늘 여러분들 이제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산타 체험을 한번 해볼 겁니다. 맞습니다. 여자친구도 없어가지고 그냥 방구석에 혼자 앉아가지고 게임하고 있는 거 맞습니다. 여러분들 전곡 찌르지 마시고요. 네, <laughs> 댓글에다가 위로의 한마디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그렇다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존신하게 재밌는 밍모 유튜브.
밍모 유튜브. 자, 그렇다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우와, 여러분들, 야, 여기가 내 집이구만. 좋아. 제 집은 역시 다른 사람들하고는 같이 살고 있지 않나 봐요. 이렇게 외딴 곳에 있네요. 근데 집이 두 채야. 부자인가 봐요. 좋아, 돈은 많아. 좋았어. 비록 제가 여자친구는 없지만 돈은 많아요. 좋습니다. <laughs> 자, 그렇다면은 바로 이 루돌프 친구들하고 함께 산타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선물이 있네요. 뭐지 이게? 오잉? 선물이 또 생겼어. 오잉? 오잉? 아, 이렇게 선물이 계속 생겨가지고 뭐 친구들한테 선물을 나눠주는 건가? 약간 그런 건가 봐요. 오, 에이, 출발하라우! 출발하라우 루돌프! 어서 출발해! 야! Ring bell to start. 아, 이거를 울려줘야지 출발하나 봐요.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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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rry Christmas! Let's go! 가자! 우리 어린이 친구들에게 선물을 나눠줄 거예요. 과연 어떤 선물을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뭐 아무거나 주면 되겠지. 가죠. 설마 막 선물 줬는데 막 커플들한테 나눠주는 거 아니겠지? <laughs> 와, 좋다. 야, 이게 약간 여러분들 VR 게임이라 그런지 그래픽은 막 엄청 좋지는 않아요. 봐줄만 하구만. 저 아래에 집이 있는데? 저 혼자 사나봐요. 아, 외로워 보여. 자, 선물 하나 던져주고 가야지. <laughs> 이게 풍력 발전소인가? 풍차 발전소? 모르겠어. 아, 도시가 왔구만. 좋아, 좋아. 더 빠르게 달리라! 더 빠르게 달려! 더 빠르게 달리라! 이야! <laughs> 루돌프 확대. <laughs> 야, 여기는 별도 많아요. 달도 엄청 크네. 지구가 아닌가? 아, 첫 번째 손님이구만. 자, 메리 크리스마스! 아이고, 축하해요. 이 집엔 가족이 많은가 봐. 6인 가족이었습니다. 6인 가족. 좋아. 아, 이 도시를 어떻게 내가 다 <laughs> 선물을 배달하고 오지? 야, 택배 기사님들 역시 항상 고생이 많으십니다. 통은 만세! 어? <laughs> 그냥 해봤어요. 아, 좀 더 빠르게 못 달리나? 예, 이놈들아. 빨리빨리 달려, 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빨리. <laughs> 좋아, 좋아. 아, 건물이 되게 높네. 강남인가? 두 번째 집이군요. 자, 좋아요. 여기에 몇 명이 살고 있을지. 예. 예. 자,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아, 7개 배달했어요. 좋습니다. 야, 여기 근데 너무 슬픈 사람들이 많다. 건물들이 불빛이 아직도 들어와 있어요. 그죠? 크리스마스에도 열심히 일하고 있나봐. 에휴, 고생이 많으십니다. 자, 좀만 더 고생하세요. 우리 아들, 우리 딸, 우리 가족을 책임지기 위해서 고생하시는, 정말 고생하시는 우리 가장분들 너무 고생이 많으십니다. <laughs> 나는 산타 시뮬레이터를 하고 있는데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거리에는 차가 하나도 없어. <laughs> 조용하고만. 자, 다음 배달지는 어딥니까? 아, 저기 멀리 보이네. 저기 저기 저기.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좋아. 내가 커플이 될 수 없다면 산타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선물. 떨어졌다. 어쩔 수 없지 뭐. 내년에 받으세요. 자, 23, 24, 25, 26, 27. 나이스. 야, 여기 진짜 잘 사는 동네구만. 여기서 살면은 뭐 선물 안 줘도 되겠는데? 그냥 자기들이 갖고 싶은 거 다 가지겠구만 뭐. 이 안에 뭐가 들었을까? 이거 풀 수 없나? 궁금하다는. 뿌잇. <laughs> 내 선물 아니야. 갖다 버려. 나도 선물 못 받았는데 말이야. 산타 선물 주는 사람은 없고 말이야. 섭섭하구만. 자, 다음이구만. 자, 아이고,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이야, 부럽다 부러워. 이 집은 얼마나 많이 사는 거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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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많이 줬다. 오케이. 와, 저기 여러분 저기 봐요. 저기는 무려 3개나 있어, 굴뚝이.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런 오피스텔에 왜 굴뚝이 있지? 요즘에 이런 거 없는데. 뭐 게임에 뭘 바래요, 그죠? 자, Merry Christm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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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rry Christmas. 아이고, 마지막에 못 줬다. 그래도 뭔가 힐링이 된다. 뭔가 <laughs> 크리스마스 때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차라리 이렇게 산타 시뮬레이터라도 하니까 좀 마음이 위안이 되네요. <laughs> 오케이. 자, 뭐야. 아, 여기 벽이었어. 여러분 큰일 났어요. 여기 벽이에요, 여러분들. 아, 선물을 못 주겠는데? 야, 안 돼! 아, 하나 줬다. 하나 줬다. 하나 줬다. 하나 줬다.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들. 앞이 어디야? 여기가 앞 아니에요, 여러분들? 큰일 났네. 자, 더 이상 선물 못 주거든요. 이게 마지막이었으면 좋겠다. 와, 멋있다, 도시는. 아, 또 있어? 아, 여기도 있네. 자, Merry Christmas. 아이고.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아하하하. 우후, 많이 줬어요. 근데 굴뚝이 왜 저기에 있냐? 야, 저거 선물. 야, 너 선물 받으려고 임마 일부러 그렇게 지었지. 어이씨, 이 자본주의. 아, 드디어 마지막인가요? 다 온 것 같은데? 아, 드디어 업무가 끝난 건가? 남은 선물은 제가 다 가져가겠습니다. 배달하지 못한 나머지 선물들. 우후! 예이! Congratulation! 46개의 선물을 배달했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아, 뿌듯하구만. 아, 정말 뿌듯해요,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아, 정말 뿌듯했습니다. Ring bell to reset, 이거를 가지고 해주면은 호이! 처음으로 돌아가는 건가? 아, 그러네요. 다시 여기로 돌아오네요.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산타 시뮬레이터를 한번 즐겨봤는데요. 뭔가 좀 많이 힐링이 되는 게임이었어요. 이게 VR을 끼고 하면은 360도 화면이 다 3D, 막 4D? 4D라 그래, 3D? 어쨌거나 현실감 있게 느껴지다 보니까 진짜 산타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아, 너무나도 재밌었고요. 여러분들 밍모의 VR 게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밍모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밍모는 다음에 더욱더 존신하게 재밌는 VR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이. Merry Christmas.